Super Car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음 세대를 대표하는 가장 기대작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투싼은 디자인, 기술, 안전, 그리고 가성비 면에서 꾸준히 시장을 선도해온 모델로 이천이십육 년형은 완전히 새로워진 외관, 더욱 고급스러워진 실내, 스마트해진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더욱 과감한 정체성을 기반으로 한 미래지향적 에스유브이로 재탄생했습니다. 현대는 글로벌 베스트셀러였던 투싼의 강점을 철저히 다듬고 업그레이드하며 이제는 가족, 여행 애호가, 기술 중심 운전자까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한층 진보된 에스유브이를 만들어냈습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Parametric Dynamics를 더욱 정교하게 발전시킨 외관입니다. 전면부에는 주간에도 선명하게 빛나는 full wide LED signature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그릴은 주간 주행등과 매끄럽게 연결되어 콘셉트카 같은 과감한 존재감을 만들고 하단 범퍼는 공기역학적 성능을 고려한 새로운 에어커튼 디자인으로 효율을 높였습니다. 헤드램프는 더 낮고 양쪽 모서리로 길게 배치되어 날카로운 인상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더욱 입체감 있는 캐릭터 라인과 블랙 라인으로 들어간 floating roof 디자인이 눈에 띄며 강화된 휠 아치와 새롭게 적용된 십구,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투싼을 더욱 우아하면서도 스포티하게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독특한 삼각형 기반의 LED 패턴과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light bar가 시각적 임팩트를 극대화하며 새로운 스포일러와 간결해진 범퍼 디자인이 투싼의 균형 잡힌 비율을 강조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터치 소재, 고급 질감, 다양한 분위기 조명, 미니멀한 레이아웃 등 전체적으로 미래적인 고급 라운지 같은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에는 디지털 계기판과 메인 인포테인먼트가 하나의 곡면형 패널에 통합된 panoramic curved display가 적용되었으며 화면은 선명하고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반응도 빨라졌습니다. 현대 차세대 인포테인먼트는 오티에이 업데이트, 개선된 connected 서비스, 모든 trim에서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등 한층 강화됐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화면 터치와 물리 버튼이 조화를 이루도록 개선되어 주행 중 조작 편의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구조도 변경되어 여유로운 공간감을 제공하며 전자식 변속 칼럼 selector는 steering column으로 옮겨져 수납 공간을 더욱 넓혔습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 피로도를 줄이도록 새롭게 설계되었고 상위 trim에서는 나파 가죽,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기능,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multi-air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해 콤팩트 SUV 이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개선된 reclining 각도를 갖춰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더욱 두꺼워진 차음유리, 업그레이드된 흡음재, 개선된 엔진 mount 등을 통해 실내 정숙성은 이전보다 훨씬 뛰어나며 새로운 서스펜션 튜닝 덕분에 주행 질감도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적재 공간 역시 경쟁 모델 대비 큰 강점인데 기본 공간도 넉넉하지만 뒷좌석을 접으면 캠핑 장비나 대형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시장에 따라 다양한 구성이 제공되며 모두 효율과 성능 그리고 driving 감성을 균형 있게 개선한 것이 특징입니다. 기본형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은 이전보다 더 정제된 출력을 제공하며 연비 효율도 향상되었습니다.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더 높은 시스템 출력, 더 빠른 전기 모터 개입, 개선된 배터리로 인한 향상된 EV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와 가솔린 엔진 간 전환이 매우 smooth하고 반응도 빨라졌으며 플러그인 모델은 대부분의 도심 출퇴근을 EV 모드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현대의 차세대 H트랙 AWD 시스템은 토크 분배 능력이 더욱 정교해져 미끄러운 도로에서도 높은 안정성을 제공하고 코너링 시 접지력을 강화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로 구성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steering감도, 가속 반응, AWD 개입이 더욱 스포티하게 변화합니다. 현대는 이천이십육 년 투싼의 안전 기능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향상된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보행자, 자전거, 교차 차량까지 더욱 정밀하게 감지하며 차로 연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사각지대 view 모니터, 정체조와 도로 주행 보조 이 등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원격 smart parking 보조, 개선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등이 적용되었습니다. 현대는 차체 강성 또한 이전보다 강화했고 충돌 안전 성능도 향상되어 최상위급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현대는 지속 가능성을 위해 실내 곳곳에 친환경 모재를 확대 적용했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 식물 기반 가죽 대체 자료, 친환경 도료 등 사용되었으며 제조 과정에서도 탄소 배출 감소 프로젝트가 반영되었습니다. 첨단 기능으로는 스마트폰 및 스마트워치를 통한 디지털 키, 공기질을 실시간으로 관리하는 smart cabin controller, 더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고속 충전 패드, 전후석 유에스비-C 포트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깊은과 깊고 깨끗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도로에서의 이천이십육 년 투싼은 더욱 안정적이고 세련된 주행 감각을 보여줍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우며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성과 여유로운 감, 가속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Winding road에서는 새로워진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정교해진 에이더블유디가 자연스럽게 차량을 제어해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차량을 차-, 다루기 쉬워졌습니다. 가족 단위 운전자에게는 넓은 공간과 최고 수준의 안정성, 실용적인 적재 능력이 장점이며 출퇴근이 많은 운전자에게는 이브이 주행이 가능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큰 강점입니다. 젊은 운전자에게는 미래지향적 외관과 디지털 중심 실내, 단단한 도로 존재감이 매력 요소로 다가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투싼은 콤팩트 SUV 시장을 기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현대는 베스트셀러 모델에 더 많은 혁신, 더 많은 고급감, 더 많은 미래 기술을 담아냈습니다. 외관은 미래지향적이고 존재감이 강하며 실내는 고급스럽고 디지털화됐고 하이브리드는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잡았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모델에 가까운 품질과 주행 감각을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경험할 수 있는 매우 완성도 높은 에스유브이입니다. 지금까지 Super Car Review였고 오늘도 가장 깊고 정확한 자동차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컨텐츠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